오, 저희를 위한 자비의 이신 예수 성심에서 새 책에 를 나온 거룩한 피아물이시여, 저는 당신께 있다갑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박은 때는 아침 아 시였다. 그분의 조명표에는 유다인들의 임금이라고 쓰여 있었다. 주님 저희 하느님, 주님은 영광과 영예와 권능을 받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도루마리를 받아 봉인을 뜯기 합당하십니다. 주님께서 살이 되시고 또 주님의 피로 모든 종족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송량하시어 하느님께 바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우리 하느님을 위하여 한 나라를 이루고 사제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들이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영원한 영광의 임금이시여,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실 시간에 저희가 드리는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받아주소서. 주님께서는 저희를 극심한 죄의 속박에서 어주셨습니다 비의 값을 치르시고 저희를 함께 바치셨으며 하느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저희에게 주님의 사제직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저희는 주님의 비통스러운 순환에 의지하여 온 세상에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성교회를 특별히 보호하시어 이 역사의 장에서 성교회가 하나님의 자비를 공헌하고 선포하게 해 주소서 하느님은 주의 분배자로서 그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하도록 성교회를 도와주시어 인류를 무겁게 짓누르면서 그 존재를 위협하는 악에 맞서 선교회가 깊은 동정심을 가지고 기도 안에서 하늘의 자비를 간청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유명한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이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아래에서 구하소서, 아멘. 한종이 가도하신 말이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행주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전도하신 천주 성부 천주. 천주의 창조주를 찬원 믿나이다. 그 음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모님 성령으로 인하여 통정 관리학기에 이르게 되어나시고, 본시어 필라도 통찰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무시셨으며, 저승에 가셔 삼나의 주의들 가운데에서 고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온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사님와 주의를 심판하러 오시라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복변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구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영혼과 신성을 바친나이다 예수님의 순난을 보시고 저희와 순환을 보시고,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UH, 예수님의 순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난을 보시고 <무제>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온세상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을 보시고 온세상 자비를 베푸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Psychology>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서 네, 네, 저희와 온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에 죄를 고속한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을 보시고 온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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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를 베푸소서 그러나 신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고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하시나이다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시고저와온 세상에 사비를서 예수님의 순시고저와온 세상에 사비를서 예수님의 순시고저와온 세상에 사비를 을 보시고, 저희와, 저희, 온 서서. 예수님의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쓴 채와 온 세상의 죄를 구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과 신성을 하신 나이다 예수님의 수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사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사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보시고 저와온 세상에 자비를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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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보시고 저와온 세상에 자비를 소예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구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과 신성을 다시하이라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자비와 온 세상의 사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자비와 온 세상의 사위를 베푸소서. 베푸소서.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자비와 온 세상의 사위를 예수님의 을 보시고, 온 세상에 자비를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온 세상에 자비를 온 세상에 자비를 온 세상에 자비를 예수님의 수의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온 자비를 예수님의 수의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예수님의 수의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예수님의 수의예수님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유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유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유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천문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의 자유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